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는데 우리 강아지, 요 강아지가 공을 치면 다 물어오느냐, 제가 오늘 간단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거 사실 제 채널에 적합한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강아지에 대한 그런 궁금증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요거는 좀 번외로 이렇게 한번 좀 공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.
Good boy. Good boy. Thank you. 지금 땅이 많이 젖어서 공이 땅에 팍팍 박히니까 좀 찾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